좋은 것을 아끼지 않으시는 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복 주시는 자에 대한 두 가지 구체적인 조건을 보게 됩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와 주를 의지하는 자입니다. 먼저 우리가 정확히 이해해야 할 것이 하나님은 어떤 조건에 있는 자들만 복 주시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자녀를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자녀들이 죄악된 삶에서 돌아와 하나님의 온전한 뜻 가운데 살며 주의 집에 풍성한 축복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죄에 깊이 사로잡혀서 영향받고 살아온 많은 자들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선택, 즉 의지적 판단을 내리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고 선택하여 죄에 물든 삶을 지속해 나갑니다. 의지 혹은 선택은 결국 확실한 지식을 기반으로 하여 집행됩니다. 그러한 확실한 지식을 얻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환경을 조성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신 광야 40년은 그러한 환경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체험하고 알게 하셔서 바른 선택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자, 즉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행하는 자와 주님만을 신뢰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게 됩니다. 이들은 받은 복을 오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살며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나타내는 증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으시고 허락하십니다. 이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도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 날 위해 준비하시고 허락하신 시간들 속에서 믿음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나의 감사는 마르지 않네. 고난 중 더욱 풍성하리. 믿음 가지고 감사를 찾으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
나의 감사는 시들지 않네. 고난 중 더욱 피어나리. 믿음 가지고 감사를 드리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
범사에 감사를 주심 믿네. 범사에 감사를 찾으리. 더 깊은 감사로 주님께 드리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
나의 감사를 주께 드릴 때 더 큰 감사로 채우시리. 믿음 가지고 감사를 누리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
범사에 감사를 주심 믿네. 범사에 감사를 찾으리. 더 깊은 감사로 주님께 드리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 범사에 감사를 주심 믿네. 범사에 감사를 찾으리. 더 깊은 감사로 주님께 드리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 더 깊은 감사로 주님께 드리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